가자. 해! 아우! 아, 맞았다. 이거 싸우잖아, 얘랑. 야, 일로 오지마. 저게 진짠데? 어, 내 시체! 시체! 시체 먹자. 시체 먹어야지. 아, 이거 가, 아, 이거 가짜 아니었어? 아. 아. 아! 아! 아, 가짜 너! 너 가짜잖아! 아! 적당히나, 아, 작, 아, 뭐야, 어, 저기 싸운다, 저기 싸운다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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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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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어, 빼자, 빼자, 빼자. 이양 썰고 진짜랑 싸워야지, 그러면. 좋아, 둘이 싸워, 둘이 싸워라. 누가 진짜야? 제가 진짠가? 빨리 한 명 죽어라. 야, 빨리 한 명 죽어. 바로 지금이다. 안녕? 아우, 좋아. 아! 아! 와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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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와, 망했다, 망했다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애매하네, 이거. 야, 니들끼리 싸워봐. 싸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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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뽕이나 먹자, 여기서. 야, 싸워, 빨리. 얘가 진짜지, 얘가. 얘가 진짜란 말이야, 얘가. 얘가 진짠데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! 정석대로 하면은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서 앞으로 굴러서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서 이렇게? 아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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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야, 패링 안 되는 거야, 이거. 무기 자체가 패링 안 돼, 지금 가드가. 내 가드는 패링 안 되는 가드야, 이거. 아이고. 안 돼! 가드 의미가 없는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 무기가 패링이 된다고? 이거 흑기사인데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뭐야, 누워있잖아. 야. 그니까, 입양표는 안 된다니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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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뜨거워. 그냥 막 잡아도 될 것 같은데, 이거. 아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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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이 다음이 있을 것 같은데. 아, 뭐야, 끝이야? 아, 진짜 이렇게 끝이야? 이거 좀 어거지로 잡았는데? 이거 솔직히 그냥 어거지로 잡았어요, 그냥. 그냥 찍어 누른 느낌인데? 음. 아까 그거 <laughs> 패링 해보겠다고 뻘짓 안 해가지고. 원래 이제 눈 시뻘건 애가 있어? 눈 시뻘건 애? 아.